예, 여호수아 십육 장 이제 계속해서 어, 이 이스라엘 지파들에 대한 그 땅의 분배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죠. 여호수아 십육 장은 이제 요셉 지파들에 대한 땅의 분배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에브라임 족속의 족속들이 땅을 분배받는 사건이 오늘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죠. 어, 이 여호수아, 오늘 이 땅을 분배하고 있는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다 지파와는 달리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그렇게 그 넓은 땅을 주지를 않습니다. 유다에 비해서는 상당히 작은 땅을, 물론 이제 기름진 땅이기는 하였지만 이 면적에 있어서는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땅은 유다 지파하고는 좀 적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러므로 요셉 지파는 이 인구에 비해 적은 땅을 받았다고 이제 불평하는 내용도 나눕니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러지 말고, 그렇게 불평하지 말고 에, 산을 줄 테니까 거기를 개척해서 그것을 차지하라고 권고하는 일까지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셉 지파, 이 에브라임 지파가, 특별히 이제 요셉 지파죠. 요셉 지파가 그 여호수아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산지를 스스로 개척해서 그들의 영토를 넓히는 일까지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아하더라도 이 땅의 분배가 상당히 공정하게 이루어지기는 하였지만 역시 인간이 하는 일이라 그 속에서는 또 인간들의 욕심도 있죠. 뭐 하는 일이 좀 완전하지 못할 수도 있고, 또 그것을 받는 사람들의 욕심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 속에서 크고 작은 불평과 갈등들이 발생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갈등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갈등을 이기고 하나의 민족을 이루며 이 땅의 분배를 이제 끝마치게 됩니다. 자, 그것이 이제 여호수아 십육 장에 특별히 요셉 지파 중에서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어, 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 이렇게 깊게 볼 것은 이 요셉의 지파, 모두 이스라엘 지파가 열두 지파였죠. 그런데 요셉 지파만은 두 지파로 나누어서 땅을 이제 그 구성, 분배를 받게 됩니다. 그 이제 레위 지파는 어 이제 땅을 분배받지 못하죠. 그래서 열한 지파가 이 가나안 땅을 분배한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 지파만큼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로 양쪽으로 갈라져서 이렇게 땅을 지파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위 지파가 이제 그 지파 속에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됨으로써 지파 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됐고, 이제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 음, 이 므낫세로 바뀌게 됨으로써 이제 열두 지파를 또 명맥을 유지하게 됩니다. 아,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 있다고 얘기하지만 가장 강력하게 대두되는 이유는 요셉이 기근시에 가족을 구한 공로로 인해서 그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각각 한 지파로 인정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요셉 지파가 불만을 토로했던 것은 기업을 분배받을 때 한 자손으로 취급되어서 제비를 한 번만 뽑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요셉 자손들은 우리는 에브라임과 므낫세니까 두 번의 분배가 이루어져야 함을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여튼 이런 이제 말썽거리가 있었지만 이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게 각각 땅이 분배되었습니다. 므낫세가 받은 기업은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고 내일 읽을 거죠. 그리고 요, 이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것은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 에브라임 지파는 유다 지파와 마찬가지로 유다 지파와 함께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강력한 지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유다 지파가 힘을 발휘하고 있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에브라임 지파가 이 열두 지파 중에서 대표되는 그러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알다시피 이제 솔로몬 왕 이후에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때 갈라질 때 어떻게 갈라집니까? 한쪽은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두 지파가, 그리고 또 한쪽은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열 지파가 갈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북쪽 이스라엘을 성경에서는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 이렇게 이야기를 부르고 있기도 하죠. 그래서 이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가 각각 남북의 우두머리가 지파가 되었다는 사실에서도 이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정치적 위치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clears throat> 이제 에브라임 지파의 땅은, 분배받은 땅은 작기는 하였지만 이스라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지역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들은 후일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될 때 북이스라엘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지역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역사적 배경 속에서 에브라임이 이제 땅을 이제 분배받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으면서도 그는 특혜를 베풀지 않습니다. 민족의 지도자로서 공평부사한 모습을 보이는 여호수아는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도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역의 완수라고 하는 최고의 가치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지역, 뭐 내, 그, 내 지파만을 위한 지도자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가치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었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이기주의를 넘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오늘의 삶에서도 우리 교회가 사도신경에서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공공의 교회, 공적인 교회를 얘기합니다. 사실 그거, 그거를 이제 공회라고 이야기하죠. 공적인 교회다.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있기는 하지만 순천중앙교회는 하나의 지역교회입니다. 그러나 그 지역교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역에만 속해 있는 교회가 아니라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만드신 교회, 그걸 우주적 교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주적 교회에 속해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지역교회의 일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라고 하는 것이 공교회적인 면에서도 의미를 또 그 <clears throat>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 교회만 부흥하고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된다라고 하는 의식이 아니라 공교회, 전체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오늘 지역의 교회를 감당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반드시 공교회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 명성교회의 세습이 왜 문제가 되고 있는가? 많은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교회라는 게 자기 교인들이 자기하고 일할 사람을, 목사를 구하는 게 그게 권리고 자유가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교인들이 원했는데 왜 딴 사람, 딴 교회 사람들이 난리냐? 우리 교회에서 원했는데.
어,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뭐냐, 우리 교회니까. 어, 우리들이 헌금 내서 우리가 했지, 뭐 니네들이 헌금 내서 뭐 이렇게 했냐. 어, 맞죠, 그 말이. 그러나 교회는 개교회이면서도 불구하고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우리의 교회 일들이 규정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지파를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더 큰 가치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개인의 이기주의를 넘어서서 전체의 평화를 보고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생각하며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때 우리도 여호수아와 같은 삶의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최고의 가치관, 그리고 최우선의 가치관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특혜를 받지 못했고 또 상대적으로 적은 땅을 분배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 민족사에서 항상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여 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땅을 분배받았고요. 그런데 오늘의 성서의 기록은 한 가지 사실을 또 하나 기록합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 지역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명기 칠 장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철저히 쫓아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결과, 어, 어긴 것이었습니다. 특히 이 게셀 땅의 사람 호람이라고 하는, 여기 이제 게셀 땅에 호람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남부 지역을 정복할 때 이스라엘 대항해서 싸우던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라기스 지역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라기스 지역, 그 남부 지역을 이제 정복할 때 라기스 사람들하고 싸울 때 라기스를 도와서 여호수아를 대적했던 지역이 이 게셀 왕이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이러한 게셀을 정복하지 않은 것은 큰 질문이었, 어, 잘못이었고, 어, 그리고 그들은 게셀 사람들을 살게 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곡물을, 그러니까 이 물건들을 취득하는 그런 일까지 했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이, 이 게셀 사람들을 쫓아낼 힘을 충분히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들의 이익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부려먹고 그 사람들에게 곡물을 받아먹는다라고 하는 그 계파의 이익 때문에 그들을 그냥 방치해 두었습니다. 이 유다 족속들이 이제 나중에 그 남쪽 유다가 여부스족을 몰아내지 못한 사건도 있었죠. 근데 그 사건하고는 조금 어, 의미가 다릅니다. 어, 칼빈은 그래서 이 사건을 두고 이 유대 사람들이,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에 거하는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 쫓아내지 않은 것보다 이 에브라임이 게셀 족속을 쫓아내지 않은 것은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커다란, 커다란 죄악을 일으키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아주 굉장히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 이 남쪽 유다 사람들보다는 북쪽 이스라엘 에브라임 족속들의 그 에브라임 지파 중심으로 있었던 북왕국 이스라엘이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했던 남유다 왕국보다도 훨씬 더 급격히 우상숭배의 죄악에 빠진 것도 이러한 것에서부터 기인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 이 모습, 이 게셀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 음, 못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결국에는 에브라임의 죄악을, 우상숭배에 빠지는 죄악을 잉태하게 만든 결과를 놓았죠. 음, 낳게 되었죠. 우리는 곧잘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아무렇지도 않게 신앙적인 모습을 유보하거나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일시적이고 눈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그렇게 하곤 합니다. 우리 교회들도 얼마나 그렇습니까? 잠시의 안정을 위해서 에이 그렇게 하자. 그래서 그런 일들을 신앙적인 삶의 모습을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얽매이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 역사 속에서도 우리 한국교회를 붙잡고 있는 여러 가지 모순의 모순적인 일들이 참 많습니다. 한국교회 신뢰를 땅에 떨어뜨리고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길을 제대로 걷지 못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죄악 같은 모습, 죄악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 모습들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가만히 그것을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돌아보면 오늘 에브라임이 했던 일, 일로, 일과 같은 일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데 청산되지 못한 에브라임 땅의 게셀과 같은 어떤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가를 발견하고 지금이라도 믿음의 훈련을 통하여 그러한 게셀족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를 남긴, 미래에 화를 남긴 에브라임처럼 그러지 말고 오늘 우리의 삶에서 청산되어져 갈 것들을 하나하나 생각하며 제거해 나가는 우리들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생각할 말씀은요, 미래의 화를 남긴 에브라임입니다. 아, 그 조그마한 것을 하나 남겼는데 결국에는 나라를 멸망시키게 만든 죄악을 잉태한 것이 되었습니다. 미래에 화를 남긴 에브라임, 이 말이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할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나님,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후일 화의 씨를 남긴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얼마나 많은 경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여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것을 그대로 용납하고 묵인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일 때문에 결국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던 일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아무리 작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소홀히 생각하여 스쳐 지나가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분별력을 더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삶, 삶에서 제거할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갈 때 청산되지 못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의 삶에서 이 게셀과 같은, 에브라임 지파 땅에 있었던 게셀과 같은 것, 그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청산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고 그것을 나의 삶에서 제거하는 기도를 오늘 드려보심으로 실천을 하겠습니다.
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